선생님,
신피디, 무슨 일이야?
아니 오늘 수업 왕초보반 처음 시작하신다고 해서 한번 공유해보자 한번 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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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좀 생각이 있구나, 우리 최 PD.
그래서 일단은 갑자기 왔으니까 마이크부터 차시죠.
음. 아, 그래, 그래. 맞아. 오늘 왕초보 경매 스터디 1기 수업하는 날이고, 그래서 오늘 지금 수업 준비 중에 있고, 어제까지 그리고 오늘 아침까지 계속 수정해가지고 우리 수강생들한테 어떻게 하면 이 교육 전달을 잘 할 것인가, 그리고 또 교육에 관한 질을 높일 것인가 라고 또 고민을 해가지고 교육을 준비하고 있고, 이제 좀 있으면 교육할 것 같아.
오늘 수업 내용은 어떻게,
그 왕초보 경매이기 때문에 경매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용어들, 경매에서 일어나는 상황들, 그리고 또 가격을 조사하는 것들, 그리고 권리 분석을 해야 되는 것들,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 기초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 그리고 조금 더 중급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지.
이거는 그러면 계속 진행하실 수업이신가요?
그렇지. 이제 1기가 끝나면 나는 항상 이제 스타일이 뭐냐면 수업이 끝나면 끝나는 게 아니거든. 수업이 끝나더라도 스터디를 계속 하거든. 그래서 이제 그 스터디를 통해서 수강생들이 지속적으로 지식을 쌓고 그리고 내면의 성장과 발전을 할 수 있도록 스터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운영할 생각이야.
스터디라고 하면 구독자분들께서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스터디 때 뭐 하는지, 약간 그냥 만나서 얘기만 하는 것인지를 잘 헷갈릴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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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조금 설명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스터디의 취지와 목적은 부동산에 관한 실전과 실무 지식을 쌓는 게 목적인 거고, 그래서 우리 수강생들이 자기가 검색해온 물건이 있으면 그 물건 가지고 내가 직접 피드백을 하면서 뭐가 장점이고 뭐가 단점인지, 또 이 물건에 관해서 뭘 좀 더 추가적으로 조사를 하고, 또는 본인이 조사를 해왔는데 이 부분은 빼도 되는지, 이런 식으로 물건 가지고 피드백을 하는 스터디 시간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전문가들이 있거든. 예를 들면 뭐 세무, 우리가 세금도 궁금해 할 수 있잖아, 수강생들이. 그래서 세금은 내가 직접 강의하는 것보다 내가 기장하고 있는 세무사님이 직접 와서 세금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조금 더 객관적이고 신뢰 있는 내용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미니 특강도 같이 함께 하고 있고, 또 우리 수강생들이 exit한 물건들, 그 다음에 또 재밌는 스토리가 있는 물건들은 이제 우리 수강생들이 자발적으로 미니 특강을 해가지고 또 그런 내용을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스터디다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2의 수업이네요, 그냥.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 해가지고 수강생들이 좀 지속적으로 이 경매라는 끈을 좀 놓지 않고 어떤 그런 분위기도 잡아가면서 계속 뭔가 자극이 되면 좋을 것 같아. 인사이트도 얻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매월마다 하는 걸까요?
왕초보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월 1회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또 내가 운영하고 있는 사관학교는 매월 2회, 평일에 한 번, 주말에 한 번.
학원이랑 좀 다르게 다른 학원은 약간 연락을 한다 해도 그냥 온라인으로만 연락을 하는데 선생님은 직접 그럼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진행을 하시겠네요.
음, 음, 음. 그렇지. 맞아, 맞아.
와, 너무 메리트 있네요.
그게, 맞아, 맞아. 그게 좀 메리트일 수도 있어. 직접 얼굴 보고 얘기하는 게, 나 역시도 얼굴 보고 이야기하는 게 조금 더 현장감 있고 더 잘 소통이 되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도 뒤에서 수업 들어볼 텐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알겠어. 잘 듣고 열심히 해.
네, 화이팅 하십시오.
오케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시는데 불편한 건 없으셨나요? 시간이. 아, 그러셨구나. 또 차가 막히나 봐요, 지금. 그렇죠? <clears throat> 좋습니다. 하여튼 먼 길 어렵게 오셨는데 또 이제 좋은 내용을 듣고 다시 라고 하는 게 더 있거든요. 아시겠죠? 얘도 마찬가지. 102억이죠? 보증금은 내가 쓰는, 내가 긴 임차표에 쓰는 입찰가의 10%인가요? 최저가의 10%인가요? 이거 배당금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근데 배당금을 했어, 안 했어? 했죠. 근데 확정일자가 있어요, 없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쌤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한 왕초보 경매 스터디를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강의가 좀 어땠는지 또 뭐 어떤 느낌을 가지셨는지 궁금해가지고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이 좀 어떠셨습니까?
첫 수업이었는데 너무 쉽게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이해가 쏙쏙 됐고요. 빨리 집에 가서 막 주변 물건도 검색해보고 싶고 좋은 거 빨리 발견해서 입찰도 하고 낙찰도 받고 싶다 막 이런 좀 행복한 꿈을 꾸면서 재밌게 들었습니다.
우리 여기 수강생 같은 경우에는 또 1기 또 수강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특수물건도 하시고 또 일반 물건도 하시고 있는데 조금 더 뭔가 지식을 쌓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거든요. 그래서 또 우리 수강생분들은 어떤 걸 느끼셨는지 한번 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수업을 통해서 양쌤을 이제 처음 알게 됐고, 이제 그 수업을 통해서 양쌤에 대한 정말 무한한 신뢰가 생겨서 양쌤의 이제 후속 강의를 하신다면 전 무조건 듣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이번 강의도 신청을 했습니다. 이 강의의 타이틀이 초보를 위한 강의였는데, 제가 느낀 바로는 저는 사실 뭐 왕초보는 아니지만 저 같은 최소한 이제 초보 분들 말고 뭐 한 중간 정도의 지식이 있는 분들께도 이 강의는 틀림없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초보 분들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경매에 대한 지식이 있고 실전 경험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이 강의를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사관학교 1기 때가 수업 끝난 지 한 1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한 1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1년 반 정도 됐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이게 수업이 끝나면 사실 이렇게 연결고리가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계속 끈끈하게 연결고리가 이어지고 또 꾸준히 하고 계시고 하니까 또 이렇게 만나가지고 또 좋은 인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연결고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연결고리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양쌤께서 이 정규 강의가 끝난 이후에도 수강생들을 어떻게든 끌고 가시려고 계속적으로 이제 뭐 무료 스터디라든지 아니면 실제 이제 현장 경험을 계속 같이 이제 하게끔 기회를 주시잖아요. 그런 점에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물론 오늘 이제 1회 강의를 들었지만 정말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정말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게 스터디를 운영하면서 사관학교 스터디, 그리고 이제 또 이 왕초보도 분명히 스터디를 계속 이어나갈 거고요.
스터디의 목적은 그겁니다. 수강생들이 진짜 성장하고 발전해야 된다. 그리고 수강생들이 그에 따라서 성과도 있어야 된다 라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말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결과로 나타나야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또 수강생분 같은 경우에는 사관학교 있잖아요. 그 사관학교 수강생분의 이제 배우자분이시거든요. 기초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기초 지식을 쌓기 위해서 왔는데, 예, 정말 찐 초보자입니다.
정말 초보자신.
네.
그래서 이 초보자의 입장에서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어떠셨나요?
네. 네. 처음에 수업은 조금 좀 접하지 못한 단어들이 있어서 조금 어려웠지만 계속 수업을 들으면 들을수록 좀 이해도 되고 조금 더 수업을 더 많이 듣다 보면 여기에 대한 내용과 지식이 조금 더 발전되지 <laughs> 않을까라는 생각과 경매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 생겼어요. 대항력은 들었을 때 아는 것 같기도 한데 또 이해가 안 될 때도 있고 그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을 조금 더 들어봐야지 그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맞습니다. 근데 이게 누구나 다 처음인 다 있잖아요. 누구나 다 병아리 시절이 있고 처음이 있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막 대항력이란 단어, 우선 변제, 최우선 변제 이런 단어를 들었을 때 감이 잘 안 왔었어요. 이해도 잘 안 됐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지식적인 부분은 이제 지속적으로 우리가 함께 소통하고 그리고 스터디를 통해 가지고 차근차근 알아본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어느 순간에 딱 알게 되고 이해가 된다라는 시점이 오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여기 수강생분이 이제 또 현장 가서 물건 조사하고 가격 조사하고 하면서 그렇게 또 성장하는 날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면 이게 우리는 스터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또 이 수강생 나중에 오늘이 4월 12일이거든요. 한 3개월 뒤 또는 뭐 늦으면 6개월 뒤 어떻게 또 성장했을지 어떻게 발전했을지 꼭 인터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이렇게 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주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저도 경매 마스터 1기 이렇게 했는데요. 일반 물건은 제가 하여튼 이 수강생들 실력 성장에 좀 많이 신경 쓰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저는 또 현장 또는 물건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